요즘 파격 행보를 걷고 있는 주현영이 엄청난 수익으로 강원도에 주택까지 지어 화제인 가운데 짠한 형 신동엽에 출연한 주현영에게 신동엽이 예전이랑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유명해졌는데 부모님에게 선물 같은 거 제대로 해드렸냐라고 물어보자 주현영은 부모님은 예전부터 꿈이 있으셨는데 건축을 하는 아빠가 우리가 사는 집을 짓고 싶어했고 그 꿈을 이뤄드리게 됐다면서 강원도에 패밀리 하우스를 지어서 두 분 다 서울에 살다가 강원도로 가서 살고 계시고 자신은 독립했다고 전했다. 이날 신동엽은 snl 오디션 당시 주현영의 연기를 보고 감탄했다며 극찬했는데 당시 주현영은 내한한 일본 가수의 감동 상황과 일진 친구들이 담배 빌리는 상황을 연기해 호응을 얻어냈다고 신동엽은 저건 일진 친구들이 아니라 제가 일진이었네라고 생각했다면서 캐스팅 후 주현영이 학폭 터질까봐 다들 불안했다면서 리얼했던 주현영의 연기를 극찬했다. 드라마 열녀박씨 계약결혼뎐으로 이천이십삼 엠비씨 연기대상 신인상 여자 부문을 수상한 주현영의 앞길을 응원한다.